안녕하세요. 영금정 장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한가위가 추석이 바로 왔네요.
네. 그러, 그러게요. 정말 빨라요.
그러니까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은 어, 추석이 될 수, 돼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러, 그렇게도 되겠네요. 맞아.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이 추석 때 어, 무당으로서 좀 어떤 좀 이렇게 뭐 가려야 될 점이나 뭐 주의해야 될 점, 뭐 제사할 때나 뭐 이런 걸 좀, 예, 좀 말씀 주신다면.
<laughs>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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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성묘 가고 이러는 것들 중에서 이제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것들 거 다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우리가 가을, 한가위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이제 옛말에는 가배 또는 가위라고 말했어요.
네네. 음.
그거는 가을의 한가운데 있다 하여서 한가위라는 말이 나온 겁니다.
네네.
어, 천고마비 시대라고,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 진짜 좋지 않아요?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요만큼만 하라는 말 있잖아요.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에, 추석을 맞이해서 조상님 전에 이렇게 차례를 올리게 될 경우에 조심해야 될 부분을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네네.
예를 들으면 우리가 이제 전에는, 옛날에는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그 다음에 엄마, 아버지, 그 다음에 그 밑에 분 이렇게 차례차례 제사를 지냈어요. 근데 요즘들은 안 그래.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뭐 밑에서부터 쫙 놓고 한 번에 다 지낸단 말이야. 시대가 바뀌었으니 어떡하겠어요.
음.
따라가야지. 그렇지만 제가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우리 신도 중에서 그렇게 제사를 지냈던 분이야, 그분도.
네네.
근데 자꾸 뭐가 안 풀리고 일이 좀 꼬인 적이 있었어.
네.
그래서 자그맣게 치성을 드리다 보니까 애로사항이 있는 게 조상에서 밥을 못 먹는 분이 계신 거야.
네네.
어.
어.
그러니까 아니 우린 제사를 잘 지내는데 왜 배가 고프다 그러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지. 할아버지 할머니 계시고 엄마 아버지 계시는데 아들의 며느리니까 손주 며느리야. 이 할아버지한테는 같이 겸상을 하다 보니까 이 자리가 너무 불편했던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밥을 못 먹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걸 모른 거지. 그렇듯이 여러분들도요, 이렇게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구분을 조금 져서 제사를 지내시는 건 어떤가 싶어요. 왜냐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계신데 손주 며느리가, 그것도 손주도 아니고 손주 며느리가 그 같이 겸상을 한다는 그 자체가 조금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치, 어려운 자리거든.
네.
그러니까 그런 경우 때는 할머니 할아버지 하고 엄마 아버지 하고 이렇게가 번거시면, 번거로우시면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버지까지만 이렇게 해놓고 내리시고 그 다음 분을 올리시면서 하시면 뒤탈이 없지 않을까.
음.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유의하셔서 잘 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성묘도 가실 거고 산에 가서 그 요즘에 벌 아시지? 땡벌, 땅벌.
네, 네, 네.
그거 진짜 조심해야 돼. 벌초하실 때 조심하세요. 위험하니까. 그리고 귀갓길. 자, 성묘 잘 갔다가 귀갓길 조심하셔야 되고 사고 없이 그 한가위에 다 모두 모두 그냥 이렇게 가족끼리 행복한 하루가 되셔야 되는데 우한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행복한 귀갓길 되시고 좋은 귀갓길 되시고 가정으로는 또 행복하게 다 웃음꽃 만발하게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가위만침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